산업방송 채널i.
사실 날이 가면 갈수록 자원은 고갈되는 게 맞, 맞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석유는 고갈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값이 오르는 거 아니에요? 왜 자꾸 석유 가격 떨어지는 거예요, 지금?
아, 요것도 어려운
네.
아, 중요한, 중요한 대목인데.
잘, 잘했는데 아. 요, 요 이유가 있습니다. 에, 미국이에요.
미국에.
아, 미국.
미국이 두 가지인데 셰일가스라고 들어봤죠?
오, 들어본 것 같아요.
그동안엔 전략 비축유를 많이 이렇게 미국이 짱 박아놨어요. 전략 비축유는 짱 박아놓는 거야, 기름을. 그런데 미국 자체 내에서 앞으로 백 년간 써도 남는 셰일가스 그 기술. 가만히 보니까 어? 야, 이거 우리가 이거 셰일가스로 막 해도 돼. 그러니까 전략 비축을 방출을 하는 거야, 조금.
어.
방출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? 미국에서 방출을 하면요, 거기서 감, 어, 재채기 한 번 하면 우리는 몸살 감기 걸려요. 세계 경제가. 그러니까 기름값이 푹 내려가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렇습니다.
지금 말씀하신 고대목이 있고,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중동의 산유국들이 경쟁심을 느꼈는데 셰일가스가 한 가지의 단점이 있어요.
네. 음.
가격이 비싸요. 원유보다. 왜냐하면 이게 바위를 뚫는 기술이기 때문에 비용이 더 고가거든요. 그러니까 OPEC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산유국 이제 이 연합체에서 감산하지 않고 더 많이 석유를 밀어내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셰일가스보다 원유가 훨씬 싸다. 이 싼 것을 이 계속 활용하시오라고 하는 시장 선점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제가 보기에는 셰일가스하고 미국의 중동의 산유국들하고 좀 치킨 게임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유가가 계속 가고 있는 것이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
제가 그 옛날에 그 에너지 담당 장관을 했지 않습니까?
아유, 전문가 또, 또
아,
아,
아니, 아니, 아니.
최고 전문가신데.
오셨네.
이럴 때 뭐라 하냐? 똥차 앞에서 방구 껴.
아니, 아니.
아유, 죄송해요.
식모 앞에서 행줄 짰어요, 우리가.
광고 너무 깠어, 다들.
아니, 아니, 그 얘기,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제가 좀 아는 체 좀 하려 했더니, 어, 뭐, 그 이상으로 다 알고 계시니까 제가 부연할 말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.
아유. 네.
산업방송 채널i.